함께 찬양드림으로 9월 5일 새벽기도 및 월요말씀묵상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송가 412장 내 영혼의 그극히 깊은 데서 함께 찬양드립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마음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축복을 받으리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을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셨다가 이 아침에 새 생명의 호흡으로 주님을 찬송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태풍이 불어오고 또 많은 비가 내리는 이날이지만, 그러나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너무나 귀하고 복된 이 하루를 하나님 말씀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시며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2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11쪽 전후에 있는 에베소서 2장 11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여러분 잘 아시는 요한복음 10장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스스로를 양의 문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같은 사도 요한이 기록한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문 밖에 서서 두드리신다. 누구든지 마음의 문을 열면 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 두 가지 문에 관한 비유를 통해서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님, 바로 그 예수님을 마음으로 깊이 모시는 구원받은 성도의 풍성한 삶에 관해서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 문을 두드리시는 그 예수님을 영접함으로써 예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면 양의 문이 되신 예수님, 천국 문이 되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안에 천국 문이 열리게 됩니다. 양들이 목자를 통해서 출입하면서 꼴을 얻듯이 우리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차고 넘치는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역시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의 문이 되어 주신다, 우리 영생의 문이 되어 주신다, 이와 같은 비유를 이해할 때 그 의미가 보다 선명하게 드러나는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 12절 말씀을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아멘. 바울 사도는 이방인이었다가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들의 과거를 추억하게 하시는데, 이방인들은 전에 그리스도 밖에 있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던 사도 요한의 표현대로 하자면 문 밖에 있었다는 겁니다. 천국문에서 멀고 이스라엘 시민권도 없는 이방인으로서 약속의 계약에서 제외된 채 희망 없이 그렇게 세상을 살던 사람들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의 과거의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그 인생의 중심에서 하나님이 없었던 불행한 인생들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 안에서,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 위대한 반전이 일어납니다. 본문 13절 말씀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아멘. 죄악은 우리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었지만 예수님의 고귀한 희생은 우리를 다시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해 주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문 말씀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화평이 되시는 것이죠. 이어서 본문 14절 말씀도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우리의 평화가 되신다는 건데요. 우리 본문의 말씀을 보면 중간에 막힌 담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죠. 근데 이 담을 이해할 때 우리가 그냥 집에 있는 그 담 이렇게 이해해서는 곤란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났던 거룩한 성전인 예루살렘 성전에는 이방인의 뜰이라고 불리는 개방된 넓은 마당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마당에는 내부 뜰로는 막혀 있는 그런 담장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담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안에 들어오는 자는 죽게 될 것이다.
오늘 본문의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셨다고 할 때 그 막힌 담은 이제는 이방인과 유대인의 장벽이 허물어졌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하나 되게 하신 평화의 왕이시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희생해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서로 원수가 되어서 갈리게 한 그 담을 헐어버리셨습니다. 그렇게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이죠. 다른 그 무엇이 아닙니다. 우리를 가까워지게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라는 것입니다. 이 복음이 분단된 이 한반도의 남과 북을 하나 되게 하는 복음입니다. 이 복음이 소원해져 있는 부부를 하나 되게 하는 복음입니다. 이 복음이 분란이 있는 교회나 또 분란이 있는 가정이나 분란이 있는 직장 가운데 모든 사람들을 하나 되게 하시는, 화평케 하시는 복음입니다. 본문 16절과 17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아멘. 예수님의 평안은 할례 받은 유대인들에게만 임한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임한 평화였다는 겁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 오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평화의 왕으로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18절 말씀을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 말씀하신 두세 사람에는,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던 두세 사람이라고 하는 범주에는 이방인과 나그네도 포함되어 있었다는 것이죠. 여기까지 말씀한 바울 사도는 이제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 땅을 살아가야 할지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에 관한 위대한 가르침을 말씀합니다. 이어지는 본문 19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다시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세우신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하나 되게 하셨을 때 우리를 하나님의 권속으로 삼으셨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는 거룩한 신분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가는 존재입니다. 아무쪼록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이루신 이 평화를 오늘도 함께 누리시면서 이 땅에 하나님의 평화를 이루어가는 거룩한 성전으로 지어져 가시기를, 그런 거룩하고 구별된 하루로 채워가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이 시간 잠시 합심해서 기도하실 때, 먼저는 십자가로 이루신 화평이 내 안에서부터 우리 가운데서부터 시작돼서 이 땅 한반도와 온 열방과 세계 가운데 퍼져나가도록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태풍이 몰아오는 우리나라를 염려하며 걱정하는 마음도 있는데 태풍 피해로부터 지켜주시도록 기도하시되, 세계로 좀 눈을 돌려서 국토의 3분의 1이 침수된 파키스탄 그 나라를 기억하면서 죽어가는 그들, 절규하는 그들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교육관 건축과 환우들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잠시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교회와 함께 그들과의 통회하며 아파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은혜의 은총을 강중에 붙잡아 주셔서 그들도 하나님의 권속인 것을 우리가 깨닫고 합심하여 기도하오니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큰 태풍으로 말미암아 피해를 당하며 하나님 큰 위험 가운데 있는 땅 한반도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환우들 긍휼히 여겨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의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가는 평화의 공동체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이루신 화평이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우리 안에서부터 주님의 몸된 교회와 믿음의 가정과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열방과 세계로 퍼져나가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국토의 3분의 1이 침수된 파키스탄 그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선교의 사역을 감당하는 선교사님들과 어려움을 당한 가정들과 또 그들과 함께 복음의 사역을 감당했던 많은 이들이 이 어려움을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성도의 사랑의 사귐을 통하여 극복해 나가고 돌파해 갈 수 있도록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의 몸된 교회가 다음 세대 신앙 계승을 위하여 교육관 건축의 여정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일이오니 온전히 이루어 주시고 이 일에 동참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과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랜 질병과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치유를 간구하는 환우들이 있사오니 긍휼히 여겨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비추시는 치료의 광선을 비추셔서 오늘도 새 힘 얻고 회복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지 못한 기도의 제목도 주님께서 다 아시고 일마다 때마다 역사하여 주시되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상의 평화를 일구는 평화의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